안녕하세요, 미다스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위해서 출발을 하려고 차에 왔고요. 오늘 컨텐츠는 여행지에 가서 런트립식으로 형식으로 브이로그인데요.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그 지역의 명소들이라든지 그런 것도 보면서 달리기를 하러 여행을 떠나는 컨텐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어 일 화인데 가서 잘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. 오늘은 시흥 쪽에 있는 월곶으로 가서 조개구이 먹방과 그리고 아침에 그 주변 달리기를 할 예정입니다. 가시죠. Let's go!
왜 이러는 걸까요?
네, 여기 도착을 했고요. 네, 이제 조개구이를 먹으러 뒤에서 차가 짜증나게
<laughs> 꺼져!
따라오네요. 네, 조개구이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그니까 와, 장난 아니다. 어. 근데 내가 찍을 때 왜 안 움직이지? 자, 맛있게 드십시오.
맛있게 드세요.
네. 원래 유튜버의 길은 어려운 거예요.
아, 살아있네.
이 살아있네.
맛있네. 부산은 조개구이 안 먹지 잘.
어, 먹죠. 그 용도 있죠, 부산에.
아, 그래?
네. 저 조개구이 무한 리필.
음.
맛은 어떨까요?
음, 맛있다. 따봉따봉.
음.
맛있다. 얼른 먹어.
음. 맛있다.
어, 얘 막 계속 움직여. 맛있다, 맛있다.
조개 진짜 싱싱하네. 음. 아, 밑에 자막에 개새끼 라면 쳐야겠다.
와, 대박이다.
이야, 이거.
아,
아.
소리를 내야지, 소리.
음. 꾸기 꾸기 꾸기. 야, 치즈.
야, 자글자글.
짠. 자, 이 차. Let's get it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아, 먹튀 맛있어요. 편하게 찍어야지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얼마 안 된 분한테 가서 점 보면 되게 정확하게, 되게 맑아서.
저를 또 먹어.
마이 개새끼야!
먹방이 아니고 엽방인데.
아, 이제 돌아가고 있는 길이고요. 어우, 오늘도 많이 먹었습니다. 삼 차까지. 사 차인가요? 오피디님?
어, 사 차 지금 네, 갈 예정입니다.
어, 사 차 못 갈 것 같고요. 네. <laughs> 삼 차까지 먹었네요. 네. 아, 오늘도 맛있었고, 다음에도 어, 더 좋은 곳에서 네, 맛있는 것과 어, 맛있는 음식과 음식과 말이 꼬이네요. <laughs> 맛있는 음식과 네, 또 좋은 곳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 근처 좀 뛸 예정이고요. 네, 또 좋은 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
마, 이 개새끼야!